오늘은 하나님의 일에 쓰임 받은 신실한 동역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소중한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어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우리에게 부여해 주셨습니다. 오늘 그 일을 우리는 소명이라 하며 그 사명의 일을 감당합니다. 성경 속에는 많은 인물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사도 바울이라는 이 한 사람, 사도 바울은 참으로 위대한 신앙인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복음을 가지고 세계의 역사를 뒤바꾸어 놓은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그가 혼자서 이렇게 대단한 일들을 이루어 나아가지는 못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엄청난 일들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주변에 많은 신실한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줄 믿습니다. 위대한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 역시 혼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할 수는 없었습니다. 주변에 많은 동역자들이 그에게 함께하였고 광야에서 아말렉과의 전쟁 가운데 아론과 훌이 그와 함께하였으며 갈렙과 여호수아와 같은 위대한 믿음의 협력자들과 그의 장인 이드로가 있었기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할 수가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통일왕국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으로서 다윗이 이처럼 훌륭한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믿음의 사람이었기도 하지만 그의 주변에는 충성스러운 충신된 종들과 그의 생명을 위하여서 바치는 신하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귀한 일들을 감당하실 때 혼자서 사역을 하신 것이 아니라 12명의 제자들과 함께 그 일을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능력이 없으셔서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혼자 하셔도 모든 사역을 다 감당하실 수 있으세요. 하지만 12 제자를 선택하시고 그들을 세우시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들을 제자들에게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그 일을 통하여서 우리가 동역자로서 제자로서의 귀한 삶을 살아드리는 우리 모든 선교제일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 축복을 드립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로마서 16장 말씀 부분에서도 동역자들의 이름을 소개합니다. 그들의 이름은 빌레몬, 디도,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 브리스가와 아굴라 등을 소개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10명의 동역자들의 이름이 등장하게 됩니다. 두기고, 오네시모, 아리스다고, 마가, 유스도, 에바브라, 누가, 데마, 눔바, 아키포. 이 외에도 각 서신서를 끝낼 때마다 마지막 부분에서 많은 믿음의 동역자들의 이름을 언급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12 제자들의 이름 앞에 사도라는 그 위대한 칭호를 붙이는 것처럼 12 제자에 속해 있지는 않지만 사도 바울의 그 위대한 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사도 바울이라는 그 이름의 호칭이 있습니다. 이렇게 위대한 사도 바울이 혼자서 잘나서 그런 위대한 업적을 이루어낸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 알 수 있습니다. 바울 한 사람이 그런 큰 일을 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바로 동역자들의 수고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수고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와 함께 하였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섬기고 있는 교회도요, 목사 한 사람이 잘나서 교회가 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사모님의 내조가 필요하고 교회 여러 신실한 일꾼들의 헌신과 수고가 있었기에 오늘날 교회가 발전하며 부흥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과 함께 협력하는 일꾼들이 어떠한 정성을 가지고 사도 바울과 함께 동역하며 협력하였습니까? 사도 바울의 위대함이, 사도 바울의 그 위대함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동역자들과 함께 발 맞추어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주 성격이 급하고 나름대로의 그 대쪽 같은 성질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때로는 다투고 힘든 일도 많이 겪었습니다. 그렇지만 그의 곁에 있던 사람들은요, 싫은 내색하지 아니하고 변함없이 사도 바울을 돕습니다. 무엇이 사도 바울을 돕는 내조하는 역할을 감당했을까요? 사도 바울이 좋았다기보다는 오늘 예수님을 향한 열정과 예수님이 너무나 좋아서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수고하고 헌신하였던 그 하나님을 향하여 협력하였던 동역하였던 그 믿음의 사람들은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동역자들을 보면 충성된 일꾼들의 훌륭한 모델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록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골로새서 교회에 나와 있는 이 믿음의 동역자들의 이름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사람 모두가요, 사도 바울의 동역자들입니다. 동역자라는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함께 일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함께 일하는 자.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지고 교회를 온전히 세워졌습니다.
이로 말미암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게 됩니다. 사도 바울을 위대하게 만드는 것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 말씀 가운데 보면 사람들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사도 바울은 항상 위로를 받았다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내가 저들로 말미암아서 나의 기쁨이 되었고 나의 면류관이고 나의 위로가 되었다라는 이 표현은 사도 바울 혼자서 사역할 수 없었음을 분명히 우리는 직시해야 됩니다. 감옥에 갇혀있는 오늘 골로새서 말씀은요, 옥중서신이라고 합니다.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 네 개의 서신 가운데 오늘 골로새서 가운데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당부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협력하여서 귀한 일들을 감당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혼자서 감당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 혼자 할 수 없는 일은 함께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모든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필요로 하십니다. 우리가 전도하고 양육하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모든 일들에 보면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함께 이 일을 이루어 나아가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새로운 일꾼을 뽑는 축제의 날입니다. 이 귀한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엄청난 위대한 일들을 우리에게 맡겨주실 것입니다. 또한 그 큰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귀한 동역자들을 세우시는 것입니다. 이미 동역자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 그리고 새로 뽑힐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이 함께 동역하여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한 이 서재 지역에 세워주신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뜻하심이 어디에 있는가, 그 사명을 우리가 잘 감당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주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될 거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자들은요, 교회의 위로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7절과 8절 말씀에 보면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기고는요, 오늘 복음의 말씀을 전달하는 전달자입니다. 신실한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신실하고 진실한 하나님의 충성된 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당시 골로새 교회는요, 이단자들이 교회 안에 엄습해 오게 되었습니다. 교회를 어지럽게 만들고 그들은 교회를 나누기 시작하였습니다.
동역자인 에바브로로부터 이 소식을 사도 바울은 들었지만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어찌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의 편지를 전달해 줄 동역자가 너무나 필요하였습니다. 말씀에 대해서 그들에 대하여 복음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 복음의 편지를 전달할 수 있는 사람, 바로 두기고가 선택되었습니다. 두기고는 3차 전도 여행 가운데 사도 바울과 함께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때도 역시 힘들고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바울 곁을 떠나가고 사도 바울을 향하여서 원망하였을 때 오히려 두기고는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를 지켰다는 거예요. 복음과 교회를 위하여서 함께 일하였던 사람이 바로 두기고입니다. 두기고는 역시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사도 바울의 그 형편을 골로새 교회에 알리는 일을 맡았습니다. 여기서 맡았다라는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충성되이 감당하는 자에게 더 큰 일을 맡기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두기고에게 하나님께서 맡겼던 이 사역을 우리가 바라봐도 그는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신실하게 하나님의 복음의 사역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이 한국 초대 선교사들이요, 이 한국 교회에 왔을 때 가장 불편한 것은 물론 서투른 언어였지만 함께 일할 동역자가 너무나 필요했습니다. 신실한 종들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선교사님들이 이 한국교회 초대교회에 신실한 종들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첫 번째 했던 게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들의 믿음을 테스트하는데요, 자신의 방에 지폐를 한 장을 흘려놓고 나옵니다. 나오면서 이야기하기를, 내가 잠깐 외출을 다녀올 터인데 내 방을 좀 치워주실 수 있겠습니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외출을 다녀오게 되면 그 방에 들어가서 이제 앉아 있습니다. 그러면 신실한 종은 이야기합니다. 선교사님, 선교사님, 선교사님이 외출하고 돌아오셨을 때 제가 방을 청소하였는데 방을 살펴보니 돈이 떨어져서 그 돈을 주워 놓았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님, 여기 돈이 있습니다. 챙겨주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을 선교사님은 합격시킨다고 합니다. 나와 함께 동역할 수 있는 신실한 자이다. 그래서 더 큰 일들을 그 종에게 맡겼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돌아오니 떨어진 돈이 온데간데 없어졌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불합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실한, 진실한 주님의 전달자가 되기 위해서는 당시에 편지를 보내면서요, 예루살렘 교회에 어려운 일들이, 극심한 가뭄이 있어서 극빈자가 생기고 구제해야 될 일들이 있는데, 두기고 역시 그 연보궤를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를 나아간 적이 있습니다. 만약에 신실하지 못한다면 그냥 돈에 욕심이 생겨서 탐욕이 생겨서 그 돈을 어떻게 해요? 자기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실한 주의 종은 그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에베소서, 골로새서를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나갔습니다. 이 골로새서가 쓰여졌을 당시에 보면 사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가 아닙니다. 에바브라라는 이 젊은 목회자가요, 에베소에서 3년 동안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였을 때 그곳에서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 말씀을 받아들음으로 말미암아서 자신이 거하고 있는 골로새 지역에, 히에라볼리가 있는 그 지역, 라오디게아가 있는 그 지역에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그 교회가 바로, 세워진 교회가 바로 골로새 교회입니다. 성도들이 함께 세워져서 나아갑니다. 사도 바울은 이 소식을 듣고 위로가 되었어요. 사도 바울은 비록 감옥에 갇혀 있지만 지금 자신과 함께 고난에 대하여서 또한 말씀을 통하여서 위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그는 복음을 전하면서 인간적인 고통과 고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보면 내가 춥고 굶주리고 위험하고 힘든 상황이 많이 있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감옥에 갇히기도 매를 수없이 맞고 생명의 위협을 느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고통의 현장에서 힘들고 어려운 괴로운 그 굶주림 가운데서도, 그 위험 가운데서도 생명을 나누며 감옥에서도 함께 갖출 수 있는 동역자들이 있었기에 그는 위로와 용기를 얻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들이 인생 가운데 제일 힘들고 어려울 때가 언제였습니까? 그때 여러분과 함께 위로해 주는 사람이 진실한 동역자임을 믿습니다. 저는 아버지 장례식을 치르면서요, 저희 동기 목사님께서 장례식을 치르고 난 이후에 화장터에 오시게 되었어요. 와서 한 말씀 못 하시는 거예요. 너무 급하게 오셔가지고 떠나면 어쩔까, 떠나면 어쩔까 하면서 오셨다는 거예요. 자기가 외국에 나가서 저희 선친께서 돌아가신 것을 알지 못하였다는 거예요. 정인재 목사님이시거든요.
이 정인재 목사님 화장터에 오셔가지고 제 손을 꼭 잡아주시는 거, 아무 말씀 못 하시는 거예요. 같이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위로의 말이 필요 없습니다. 손을 꼭 잡아주시면서 저도 그때 당시에 너무 많은 눈물을 흘렸어요. 그 위로를 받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권속들은 위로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힘들고 어려운 성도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혼자의 힘으로 이겨나가기 어려운 연약한 성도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분들에게 위로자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항존직은요, 교회에서 영적인 지도자들입니다. 장로님으로, 안수 집사님으로, 권사님으로 세우심을 받습니다. 이 영적인 지도자들은 오늘 교회 안에서의 위로자의 귀한 역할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선출되시는 우리 항존직들은 교회에서 방해꾼이나 구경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성도들을 위로하고 참된 위로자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신실한 일꾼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일에 힘쓰고 애쓰고 수고하며 쓰임받는 일꾼들은요, 고난에 동참해야 합니다. 이들은 힘들 때 항상 함께한 사람들입니다. 감옥에도 함께하였습니다. 오늘 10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간 적이 여러 번이 있었다는 거예요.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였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바울은요, 빌립보 감옥에 갇혀 있었던 적이 있었고 로마의 감옥에도 지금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힐 때 사도 바울만 감옥에 갇힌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과 함께한 자가 있습니다. 그 고난의 자리에 함께했던 자가 아리스다고입니다. 아리스다고는 그렇게 성경에 위대한 인물로 평가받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아리스다고는 데살로니가 출신으로서 사도 바울을 함께하여 곁에서 그 위로하는 사역들을 감당하였습니다. 사도행전 말씀을 살펴보면 바울이 고생할 때 언제나 항상 옆에서 함께하며 사도 바울에게 큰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에베소에서 폭동들이 일어나 소요가 일어났을 때 역시 돌팔매질을 통하여서 목숨이 위태할 때 역시 사도 바울 곁에서 함께하였다는 자가 바로 아리스다고입니다. 바울이 죄수가 되어 로마로 압송되었을 때 그 순간에도 유라굴로 폭풍을 만났을 때도 14일간 사도 바울과 함께 동행하였던 자가 바로 아리스다고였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나와 있는 감옥에 갇혀 있는 사도 바울, 그의 곁을 떠나지 아니하고 함께하였던 그 아리스다고를 향하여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와 함께 갇힌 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와 함께 갇힌 자. 이처럼 아리스다고를 사도 바울과 함께 옥에 갇히며 고난을 함께한 바울의 신실한 동역자였다. 나의 마음을 시험 위로하였고 나와 함께 감옥에 갇혀 있었던 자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고난에 동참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마가는요, 어떠한 자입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가, 그는 바나바의 조카입니다. 마가는 사도 바울이 1차 전도 여행을 했을 당시 함께 동행하였습니다. 그런데 전도 여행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서 도중에 포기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그 이후에 바울과 바나바가 2차 전도 여행 가운데 함께 만나게 됩니다. 바나바는 마가를 다시 데리고 가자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극구 반대합니다. 결국 둘은 헤어지게 됩니다. 이 문제로 그들은 결별하였지만 이후에 마가는 다시 사도 바울에게 돌아와서 바울의 선교 사역의 큰 위대한 신실한 동역자로서 가장 요긴하게 사용되어집니다. 이 복음을 전하며 나아가는 그 마가는 실패를 딛고 일어서서 다시 재기한 사람입니다. 베드로가 그랬습니다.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다시 회개하고 다시 일어섰던 그 베드로 사도가 마가와 함께 귀한 동역을 감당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고난을 함께하는 사람들, 초대교회의 그 저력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가진 가장 큰 힘은 다른 데에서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신실한 동역자들이 그의 곁에 있었기 때문에 그에게 큰 힘과 능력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실패를 딛고 믿음으로 일어난 마가는요, 지금의 아프리카 이집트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였습니다. 마가에게 복음을 듣고 세워진 교회가 바로 아프리카 콥틱 교회입니다. 그들은 이슬람이 대부분인 이집트에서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 기독교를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2015년도에 리비아 해변가에서 21명의 주황색 작업복을 입은 사람들이 과격 이슬람 단체 IS에 의해 순교하는 모습이 전 세계에 반영되었습니다. 그때 순교한 21명의 사람들이 다 이 콥틱 교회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슬람으로 개종을 거부하였기 때문에 순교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마가의 믿음의 후손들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영광 받으려는 그 자리에 혹시 서 있기를 원하지는 않습니까? 교회가 잘 될 때, 영광을 받을 때는 앞서 나가고 교회가 어려울 때는 뒤로 빠져나가거나 숨어서는 안 됩니다. 부끄러운 일, 힘든 일, 고난도 함께 받으려 할 때 교회의 신실한 일꾼이 될 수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요, 베드로전서 4장 13절에서 14절 말씀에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 즐거워하라 이야기합니다. 또 이어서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전서 5장 1절 말씀에 보면 장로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오늘 우리가 고난의 증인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장로님들만 고난의 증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고난의 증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는 항존직일수록 어려운 일들을 수고하고 무거운 일들을 또한 고난에 함께 동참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위로받지 못하고 즐거움을 얻지 못하고 생사고락을 함께할 수 없는 형제자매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안타까이 생각해야 됩니다. 불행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성도의 참된 사랑과 교제는요, 어려울 때, 고난 중에 있을 때 더욱 힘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요, 아리스다고와 마가와 같이 고난과 환난의 날에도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 성도들을 위해 고난을 함께 참된 동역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자들은 항상 기도하는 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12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아멘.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에바브라는요, 지역교회 히에라볼리, 라오디게아, 이 골로새 지역, 이 교회를 세우는데 앞장섰던 주의 종입니다.
그를 사도 바울은 나의 갇힌, 나와 함께 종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수고하는 자이다라고 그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 시작 부분에서 에바브라에 대해서 신실한 일꾼이다 라고 선포하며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1장 7절로 8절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바브라가 사도 바울을 찾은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그의 곁에서 그를 위로하고 고난에 함께 동참하며 또한 애써 기도하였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교훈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교회 안에 있는 많은 분쟁과 어려움들을, 이단들을 색출해내며 교회를 온전히 다스리기 위한 그 목적을 가지고 오늘 에바브라는 나아갑니다. 오늘 골로새 지역은 어떠한 곳입니까? 종교가 혼합되어 있는 여러 가지 헬라 사상과 이단 사상과 함께 나아가 천사를 숭배하고 신비주의와 금욕주의와 교회 안에서 많은 이단들이 활동하고 있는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에바브라는요, 성도들을 위하여서 애써 기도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골로새 성도들을 위하여서 간절히 기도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에바브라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애틋하게 기도하는 것을 저가 바라보았습니다. 골로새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것은 사도 바울이 지켜보는 가운데서 그가 항상 그 성도들을 위하여서 애쓰고 수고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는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의 종들이 많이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선출되시는 모든 분들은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더욱더 힘써 열심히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의 성도들과 직분자들, 특히 선출되는 모든 분들이 성도들의 아픔에 동참하고 위로하는 참된 위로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힘들고 어려운 일, 고난에 동참하는 참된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항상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힘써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다 되셔서 하나님의 일에 크게 쓰임을 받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